자, 단어장 같이 보자. 35번. 미디어 언론 매체, the public 공공 대중, operate 작동하다 먼저. 작동하다, 운영하다, 수술하다 세 가지로 기억하자. 작동하다, 운영하다, 수술하다. Operating cost라는 단어를 기억하는 게 좋아요. 이게 운영 비용, 운영 비용, operate cost. Govern 정부라고 되어 있는데 govern 따라 써보면 돼요. Govern 이게 동사야? 통치하다, 지배하다. 얘하고 동의어가 rule 있겠죠? Ownership 소유권이고 revenue 별표. 얘하고 동의어가 profit, profit 수익, 수익. Cover 충당하다 별표. 이게 보도하다의 뜻도 있어요. 충당하다, 보도하다. 밑에 operating cost이네, 운영비. 자, station 방송국, generate 발생시키다 별표고요. 발생시키다는 얘 말고도 give rise to, give rise to. 이거 말고도 이제 뭐 cause. 이거 이제 기억하고 나면 trigger도 같이 나오겠죠? Bring about까지. 이 정도 동의어들이다. Public 공적인, tax 세금이고요. 세금을 부과하다 동사도 있어요. 세금을 부과하다. Financing 자금 조달. 동사고 있거든. 동사를 따로 써보면 finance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 finance라는 단어가 동사가 되면 자금을 조달하다. 어디 어디에서 자금을 조달하다. 명사할 때는 자금이겠죠. Regulation 규정인데 regulate를 동사로 먼저 알아야 돼요. Regulate. 조절하다. 조절하다. Guarantee 보장하다. Diversity of가 다양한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누구하고 똑같죠? A various 아니지, various 그냥 various하고 똑같은 게 a variety of 다양한 이렇게. 또는 그냥 한 단어로 바꾸면 그냥 diverse로 해도 돼요. 이게 형용사니까 다양한 이렇게. Source 원천, 근원, 원천, 근원, 출처 이렇게 원천, 근원, 출처. Require 요구하다인데 오형식 동사로 쓰이죠? 보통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얘를 목적격 보어로 가지는 오형식 동사로 많이 쓰이죠. Publish 발행하다. Generally 일반적으로. Liberal 진보적인 별표. 밑에 보면 보수적인 단어가 있을 거예요. 같이 별표.
자, 진보적인은 얘 말고 누가 있냐? progressive라는 단어가 있어요. progressive. 진보적인. conservative는 반대어라고 했죠? 별표 보수적인. 동사 conserve에서 나온 거예요. conserve가 뭐뭐를 보존하다, 보전하다 그 뜻이에요. conserve. Typically 일반적으로, 전형적으로 두 가지 써놓자. 일반적으로, 전형적으로. Prefer A to B. 요거 잘 그려야 돼요. 얘는 어떻게 그리시면 좋으냐면 요렇게 그리면 좋아요. 그래서 A 하는 것을 B보다 더 좋아하는 거예요. A를 B보다 더 좋아하다, 선호하다. 그리고 문법적인 요소가 하나 더 있는데 이 자리에 동명사가 오게 되면 이 B라는 자리도 똑같이 동명사로 써줘야 돼요. 그래서 해석해보면 A 하는 것을 B 하는 것보다 더 좋아하다. A 하는 것을 B 하는 것보다 더 좋아하다. 그렇게 써놔요. A 하는 것을 B 하는 것보다 더 좋아하다. 자, 이번엔 profitable을 따라 써보시면 아까 우리가 profit이 수익이라고 했죠? 수익. 그럼 profitable이 수익이 나는, 돈이 되는, 수익성이 있는, 수익이 되는 뜻이거든. 얘하고 조금 어려운 단어가 바로 lucrative라는 단어가 있어요. lucrative. 이게 수익성이 있는, 돈이 되는 이라는 뜻입니다. 이 lucrative하고 이게 돈이라는 뜻이거든. luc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돈이 되는, 수익성이 있는 이라는 단어가 profitable, lucrative예요. 이게 반대말인데 un이 붙어 쓴 거니까. 수익성이 내지 못하는, 수익성이 없는 이에요. 수익성이 없는. 수익을 내지 못하는, 수익성이 없는. 자, donation 기부금이라고 돼 있으니까 donate를 기억하면 되겠죠? donate 기부하다. Contribute 같은 말인 거고요. 동사로. contribute 쓸 수 있죠. support 별표 후원하다, 지지하다, 뜻 하나 더 찬성하다까지. 후원하다, 지지하다, 찬성하다, 뭐 옹호하다까지도. 그래서 찬성하다, 옹호하다가 되면 advocate라는 단어하고 동의어가 되니까 요것도 같이 기억해두면 좋겠다. 이게 찬성하다, 옹호하다죠. Struggling 힘겨워하는, 이 struggle이 동사인데 원래 struggle 애써서 뭐뭐하다 이겁니다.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예요. struggle 동사거든. 노력하다, 애쓰다. 그래서 struggling 힘들어하는, 힘겨워하는, 힘이 드는 이런 단어입니다. 단어가 다 정리됐죠? 독해 갑시다.
영민아, 읽어볼까?
In countries such as Sweden, the Netherlands, and Kazakhstan, the media are owned by the
카자흐스탄. Owned. Owned. Own이라고 읽어야 돼. Are owned.
are owned by the public but operated by the government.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색칠해보자. 누구에 관한 얘기예요? 소재가 누구지? 미디어예요, 미디어. 이게 소재예요. 이 미디어가 the public이니까 공공, 대중이에요. 대중. 대중. 뭐 대중들, 사람들이죠. 대중들에 의해서 소유가 돼. 그건 누구 거야? 대중 거야. 주인은 대중인데 but 뒤에 나온 내용이 중요하겠지? 하지만 누구에 의해서? 정부에 의해서 운영이 되어진다예요. 지금 but 뒤에는 생략되어 있는 게 누구야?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똑같아서 생략이 돼 있어요. 그럼 뒤에 있는 문장의 핵심어지. 다시 보면 the media 주어 넣으면 되죠. The media are operated by the government예요. 중요한 부분은 여기거든. 그래서 미디어가 정부에 의해서 운영되어지고 있다. 거기가 핵심이니까 해석에서도 색칠하자. 정부에 의해서 운영되어진다. 미디어에 관련된 얘기는 이 미디어가 정부에 의해서 운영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게 첫 번째 문장의 중요한 부분이야. 두 번째 문장 읽어보자. 여기까지만.
Under this system of ownership,
Ownership. 이게 소유예요. 자, 이러한 소유권의 시스템, 체계에서 이 상태가 뭐뭐 아래에서 뭐뭐 하에서 이렇게 해석하거든. 이러한 소유 시스템이 뭐지? 위에서 보니까 누구에서 소유된다고 했어, 아까?
대중,
대중들에 의한 소유 시스템이죠. 그죠? 근데 운영은 얘한테 된다고 했지. Revenue 이게 수익이에요. 재원, 수익. 재원, 수익. 주어죠? 동사 바로 안 나왔으니까 뭐의 수식을 받았어?
분사,
관사, 이거 뭐죠? 분사겠지? 그럼 여러분들 여기다가 이제 ing의 pp형 선택하는 걸로 바꿔볼 수 있겠죠? 분사라고 너네가 쓰고 썼죠? 뒤에 목적어 찾아보자. Operating cost 보이죠? 운영비용. 이게 목적어야. 목적어가 뒤에 보이니까 능동관계야, 수동관계야?
음,
자, 아까 우리 cover 뜻이 뭐라고 했죠? 단어장에서? 단어장 cover 확인해봐.
충당.
충당하다. 그치? 그럼 봐봐. 운영 비용을 충당하는 재원 되죠? 뭐뭐 하는 하고 있는. 본동사 어디 있어요? 본동사 여기가 본동사 자리지.
is
두 번째 동사니까. Is generated through. 항상 우리 독해할 때 by나 through란 단어가 중요하다고 했다. 이게 수단이나 방법을 나타내는 단어라고 했으니까.
내용 잘 생각해봐요. 운영 비용이죠. 뒤에 건 버릴 거야. 운영 비용을 충당하는 재원이 뭐를 통해서? 뭐를 통해서? 아, 해봐. Public taxes.
대중재산.
대중들이 내는 세금이지. 대중들이 내는 세금을 통해서 뭐 한다?
발생.
발생한다. 즉 만들어진다. 다시 한번. 뭐가? 해봐요.
운영 비용.
Revenue부터 니네 잘 모르는 여기까지 색칠해. Cost. 그 다음 is generated through public taxes. 색칠하세요. 색칠한 것만 해석하자는 거야. 강민이 해봐요.
운영 비용을 충당하는 세금 재원이
재원이 뭘 통해서?
대중이 내는 세금을 통해서 만들어진다.
만들어진다. 그렇게 하면 돼. 그치? 이해됐어요? 재원이 어디서 나와?
대중이 내는 세금.
대중들이 내는 세금에서 나와. 이해됐죠? 응. 다음 문장. 읽어서 읽어보자.
Because of this system of public financial
자, public financing 색칠해봐요. 뭐라고 써있나? 공적인 재정 조달이라고 써있죠. 되게 유식한 말로 써놨지만 바로 위에 있는 문장에서 뭐였겠어 이게? 방금 전에 색칠한 부분. 돈이 어디서 나온다고 했어?
public
대중들의 세금. 이게 대중들의 세금이야. Public tax. 이 공적 재정 조달의 체계, 즉 어디서 나온다고 했어요 아까? 사람들이, 대중들이 내는 세금을 통해서 이 재원이 만들어진다고 했죠.
세금.
자, 이것 때문에 regulation and policy, 규제와 정책들 주어지. 얘네들이 주어인데 동사 바로 왔니?
아니,
안 왔죠? 뭐의 수식을 받았어?
전치사.
그럼 본동사 찾아보자. 이게 본동사겠지? 그지? 디자인은 설계하다 해석하지 마시고 그냥 만들다 해석하세요. 그럼 뭐 하도록 만들어졌니? 잘 봐. 여기가 바로 무슨 적 용법이겠니? 뭔 용법이겠어요?
명사절.
부사적 용법의 뭐겠나?
목적.
목적이겠죠? 목적 나오면 중요하다고 했지? 자, 뒤에 걸 먼저 해볼 거야. 여기서부터 먼저 해볼 거야. 색칠해. To guarantee a diversity of sources of information. 뭐 하기 위해서야? 정보 출처의 다양성을 뭐 하기 위해서?
상황.
보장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야. 자, 이게 이 글의 핵심 부분이에요.
자, 이러한 많은 나라들에 있는 규제와 정책들, 전치사구는 어디 어디에 있는이라고 해석하라고 했죠. 쓸 수 있지. 이러한 많은 나라들에 있는 규제와 정책들이 왜 만들어졌어요? 정책이 왜 만들어졌어? 정책이 왜 만들어졌어?
정보의
뭐 하려고?
다양.
다양성을 보장하려고.
보장하기 위해.
그게 제일 핵심이야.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야. 그래서 써놔 너네가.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규제와 정책들이 만들어졌다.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규제와 정책들이 만들어졌다. 그리고 주제문이라고 쓰세요. 내용 정리를 잘해야 돼. 너네 학교 시험은. 내용 정리가 우선이에요. 그 다음에 바꾸는 걸 연습해야지. 아까 우리가 다양성이란 단어의 동의어가 뭐라고 했나? Variety. 기억나요? 이것도 명사야. 다양성, 다양성. 동의어니까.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 해석됐죠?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중요한 내용이 여기에요. 그 다음에 요거 for example 보면 예시라고 했지? 그러니까 여기가 뭐라고 할까? 이 문장이 바로 너네가 쓴 문장 내용이 주제문이란 말이에요.
예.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laughs> 수빈아, 주제문 내용이 뭐라고?
네?
방금 네가 쓴 거.
다양성을 보장하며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정책이랑 규제를
보장하기 위해서 규제와 정책들이 만들어졌다.
만들어.
그게 주제문. 해석됐죠? 자, 예를 들면 Swedish law 예시겠죠. 뭐에 관한 예시겠어요? 영민아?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규제와 정책에 관한 예시일 거예요. 이해갔어요? 그렇게 이해하면 돼. 자, 스웨덴 법은 requires that 보이죠? 자, require를 잘 봐, 문법. 이걸 내가 너희들한테 어떻게 알려줬냐면 미래, 의무, 당위, 미래, 의무, 당위의 동사다라고 얘기해줬어요. 자, 여기 쭉 색칠해봐. 제안, 주장, 명령, 요구, 권고, 의도. 얘네가 전부 다 미래, 의무, 당위의 동사들이에요. 아, 이런 동사들이 나오면 구조가 어떻게 될 거냐? 여기다 써줘볼게, 얘들아. 주어 나오고 require. 이게 동사인데 무슨 동사다? 다시 한번 미래, 의무, 당위의 의미를 가진 동사다 라고 했죠. 그럼 구조가 어떻게 될 거라고? 접속사 that, 그 다음에 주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이 should라는 단어가 생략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뒤에는 당연히 뭘 쓰게 돼 있나?
동사
동사 원형을 쓰도록 되어 있죠. 해석은 어떻게 할까요? 주어끼리 먼저 해석하라고 했죠. 여기 있는 주어는 여기 있는 주어가 뭐뭐 할 것을 앞으로 미래 뭐뭐 할 것을, 미래면 당연히 기억해. 뭐뭐 해야 할 것을 요구하다. 됐어요? 됐나요? 자, 이 구조를 기억한다면 쌤이 아까 require는 5형식도 기억하라고 했어. 기억나? 요 구조를 그대로 응용을 해보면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require가 몇 형식도 있기 때문에.
오형식.
그렇지. 5형식도 있기 때문에 목적어를 쓰고 나서 to 부정사를 쓸 수 있단 말이지. 기억나?
네.
조금 더 기억해보면 내가 얘를 의미상의 주어다 라고 했거든? 자, 보세요. 여기 주어를 이렇게 데려오면 똑같아요. 우리 해석 어떻게 했어? 주어는 목적어가 뭐뭐 할 것을 요구하다. 같은 말이야. 이해됐어? 선생님들이 문장을 바꿨을 때 괜히 바꿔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꿀 수 있단 말이에요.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자, 문법적인 요소를 좀 다시 한번 보시면 일단 여기를 집중해 볼고 접속사 that이에요. 그 다음에 주어가 two newspapers. 얘가 주어야. 지금 눈에 보이지 않아도 여기 누가 생략돼 있기 때문에 얘들아 should가 생략돼 있어요.
should.
그래서 동사 뭘 써야 돼? be동사 동사 원형을 써야지. 여기 are 나오면 틀리겠지. 틀려요. 학교 선생님이 여기 있는 문장 이렇게 그대로 낼 수도 있고 문장을 바꿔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건 몰라. 이렇게 낼지 이렇게 낼지 나도 몰라요. 근데 낼 거면 둘 중에 하나 내겠지. 그럼 다시 한번 보자. 스웨덴 법은요. 적어도 두 개의 newspapers. 누가? 누가? 이게 신문사들이에요. 두 개의 신문사가 뭐 해야 된다? Should be published야. Should be published. 어떻게 돼야 돼? 출간되어야 한다. 그치? 됐나? be p.p. 수동태. 네. In every town. 모든 마을에서는 적어도 몇 개?
두 개.
두 개 이상. 자, 생각해봐. 왜 두 개 이상이 필요해요? 왜 두 개?
다양성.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써놔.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라고 쓰세요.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적어도 두 개 이상이 있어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죠. 자, 북한을 생각해봐. 북한 하면 신문사 이름 뭐지?
조선일보.
조선일보인가? <laughs> 조선일보 한국에 있어. 무슨 신문? 무슨 무슨 당 신문인데. 어? 조선말로, 북한말로 노동당. 그잖아. 노동당 신문이에요. 자, 생각해봐. 예를 들면 북한의 노동당 신문 말고 정부를, 북한 정권을 비판하는 신문사가 존재할 수 있을까? 어떻게 되겠어? 조용히 끌려가겠지. 이해돼요? 그럼 북한에는 신문사가 몇 개?
하나.
방송은? 카메라 드는 방송사는?
하나.
그럼 뭐가 문제일까?
다양성이 없어요.
다양성이 없어요. 우리나라는 뉴스 채널이 얼마야? 몇 개야? 굉장히 많지. 근데 다 똑같은 얘기하고 있어요? 아니잖아. 어떤 방송사는 찬성하고 어떤 방송사는 막 까고 막 이러잖아. 어디가 맞고 틀렸다가 아니라 다양하잖아요. 그죠? 미국도 그래요. 미국도 우리가 이제 이번에 대선 보면 CNN이라는 곳이 있고 폭스뉴스라는 곳이 있고 그렇단 말이야. 다르단 말이에요. 자, 다시 한번. 스웨덴 법은 뭐 할 것을 요구했다? 적어도 두 개 이상의 신문사가 모든 마을에서 출간되어져야 한다 라고 요구한 거야. 이유가 뭐였다?
다양성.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서요. 그 얘기를 할 거란 말이야. 주제문이 예시니까. 그냥 읽으면 안 돼. 다음 문장. 자, 아까 위에서 그러면 몇 개라고 했죠?
두 개.
두 개라고 했죠. 너네가 배웠던 걸 기억해봐. 중학교 때 배운 거야. 영민아.
두 개.
두 개일 때 하나는 뭐라고 해요?
One.
또 다른 하나 뭐라고 해요?
The other.
알고 있죠? 자, 그럼 여기 보면 one이라고 썼으니까 우리 그려봅시다. 두 개의 신문사라고 했으니까 two. 얘는 뭐라고 한다고요?
One.
얘는 뭐라고 한다고?
The other.
당연하죠. 그럼 우리가 추측컨대 얘를 얘기했잖아? 그럼 나중에 이거 얘기하겠지. 그렇잖아. 얘를 얘기했으니까 이거 얘기할 거 아니야. 내가 항상 뭘 집중하라고 했냐면 마지막에 얘기한 게 주인공이라고 했다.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한다고.